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아반떼 a d 1.6 GDI 스마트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판매 금액 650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5월 3일입니다. 주행 거리 17만 9,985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시발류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 핸들 보고 계신 내 핸들 상태도 깨끗하고요 뭐, 트리 컴퓨터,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79,997km 주행하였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핸들, 여선 핸들, 각종 편의상 리모컨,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접이 백미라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디오 CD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용감 좋습니다. 네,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송풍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타이어 보이시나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85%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이 2016년 5월 3일입니다. 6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7만 9,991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하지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본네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앞엔다 조수석 앞엔다 라디터 서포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트렁크 백 판넬 판금 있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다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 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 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